엄마 딸 여기서 자고 있었어? <laughs> 애벌레야. 갑자기 애벌레 만졌죠? 오, 아이고 놀랐어. 아이고 놀랐어. 엄마 똑똑똑 했는데. 아이고 놀랐어. 아이고 놀랐어 엄마 딸. 아이고 잘 잔대요. 엽전베개 없이도 잘 잔대요. 어제 서은이가요 톤을 해가지고요 엽전베개랑 그 파란색 꽃잎을 뭐지 세탁기에 들어가 있어요. 그치요? 네. 엄마 딸 중이염이 왔지요. 응. 엄마 안아줘. 엄마 안아줘. 이렇게 인형들이랑 같이 잤어? 우리 서은이? <laughs> 서은이 인형들이랑 같이 잤대요. 루피야. <laughs> 루피야. 응. 서은이가 요즘 뽀로로를 알고 있거든요. 스티커 놀이 <coughs> 하다가 그래서 루피를 알게 되었어요. 그치? 루피야. 응. 희뚱아. 응. 새로운 인형들 갖고 놀고 있지요? 응. 큰아빠가 이거 다 선물해준 거지요, 서은이? 응. 어? 까까가 아니라 쟤네들은 뽀로로 애들이잖아. 뽀로로 애들, 서은아. 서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사운드 카드지요? 아니, 쟤네들은 까까 아닌데? 쟤네들은 그거 서은이가 좋아하는 놀잇감이잖아요. 응? 서은아. <laughs> 귀여워. 서은이 이제 맘마 먹고 약 먹자. 응? 누구야? 아, 패티 있다고. 저기 패티랑 그 사운드 카드.
베티 있어? 베티 있어요?
네. 패티랑 루피랑 에디랑 포비 있대요, 아빠.
아니요, 그죠. 잘 잤어요? 못 잔 것 같아, 잘. 맞다. 열 안 나는 것 같아?
아직 못 만져봤어. 나한테 오도하네. 어, 뽀.
조심,
아. <laughs>
공주 목 아파. 이리 와봐, 아빠한테 해봐.